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 문제부터 미정계수 결정, 극한에서의 미정계수 결정인데 사실은 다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이야. 그것만 잘 돼 있다면요, 그닥 어렵지 않게 술술 넘어갈 수 있는 그러한 유형. 배운 게 뭐예요? 자, 0분의 0꼴에 관련된 핵심 사항. 그러한 극한식은요, 조건 파워 몇 개짜리? 식 하나 준 게 아니야. 식 하나에 우리가 끄집어낼 수 있는 게 두 가지를 끄집어낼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죠. 파워 두 개짜리. 그 핵심이 되는 내용이 뭡니까? 이거였었죠? 자, 분자가 0으로 갑니다. 분자가 0으로 갑니다. 그러면요, 분모가 0으로 가야지만이 0이 아닌 값을 수렴해. 분모가 0으로 갔습니다. 그럼 분자가 0으로 가야지만이 수렴할 수 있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분자가 0으로 갔습니다. 분모가 0으로 가야지만이 수렴하는데 어떻게? 야, 분자가 0이야. 분모가 0이 아닌 수가 들어가도요, 수렴할 수 있죠. 0으로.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해야 돼. 분자가 0으로 갔습니다. 분모가 0으로 가야지만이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할 수 있다고. 만약에 분모가 0 아니라 다른 숫자로 가면은요, 0으로 수렴할 수도 있는 거니까. 뭐 분모가 0으로 갔습니다. 그럼 무조건 분자가 0으로 가야지만 수렴한다. 이렇게 정리해놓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가지고서 앞서 배웠던 삼각함수의 극한 계산만 잘 할 수 있다면요, 그냥 다 풀리는 문제들 출발해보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limit x가 0으로 갈 때 봤더니 예, ax sin x, ax sin x 플러스 b분의 분자를 봤더니요, 분자는요 지금 예, 1 마이너스 코사인 x요. 맨날 보던 놈이 나와 있네. 이 값이 지금 10분의 1로 수렴했대. 이때 상수 a값 b값 구해서요, 제곱해서 한번 더해봐라, 그런 문제예요. 그쵸? 됐어. 자, solve하기를 한번 넣어봤어요. 0으로 넣어봤더니 코사인 0은 1이죠. 자, 분자가 0으로 갔습니다. 그럼 어떻게? 분모가 0으로 가야지만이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겠죠. 그쵸? 10분의 1은 0이 아니니까. 따라서 분모의 극한값이 0으로 가야 돼요. 이거는 연속함수니까 함수값이 있고 극한값 0 넣어봤더니 어떻게 돼요? 얘가 0이니까 0, b만 남네요. 이 b가 극한값인데 분모의 극한값이 0으로 가야지만이 0분의 0꼴이 돼가지고서 이런 값으로 수렴할 수 있다. 됐어요? 그러니까 b는 0은 그냥 하나 구한 거라고. 이렇게 식 하나 구한 다음에 b를 날린 다음에 다시 계산, 이제 limit x가 0으로 갈 때 요 꼴보기 싫죠? 저기 뭐가 필요하죠? 기억하고 있죠? 기억해. 뭐야? 1 플러스 코사인 x가 필요해. 그거를 분모에 곱해주면 ax 곱하기 1 플러스 코사인 x sin x 받았다. Ax 곱하기 sin x가 원래 분모에 있었고 다음에 여기다 뭐 곱해주는 거야? 여기다가 분자 분모에다가 1 플러스 코사인 x를 곱해주는 센스. 분모 곱하고요. 분자는 곱했다고 치면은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1마 코제, 1마 코제는 뭐야? 떠들어? 싸제. 그쵸? 사인 제곱 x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다 나왔네요. sin x 하나 약분시켜버리고요. 여기 있던 x분의 sin x는 0으로 갈 때 어디로 가? 1로 가잖아. 그쵸? 1은 곱하나 마나니까 0 넣으면 얘는요. 코사인 0은 1이죠. 2. 2a분의 1. 아, 극한값이 2a분의 1로 떨어져야 되는데 그 값이 얼마예요 지금요? 10분의 1이에요. 따라서 2a가 10이니까 a는 5. A는 5고 b는 0 나왔다. 그쵸? 그래서 정답 5, 25 더하기 0. 정답은 빰빰. 예, 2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수월수월하죠. 그렇구나. 앞서 배웠던 내용만 알고 있으면요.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 주관식 답 25. 하나만 더 풀어볼게. 하나만 더. limit x가 1로 갈 때 앞선 공부가 잘 돼 있다면요. 상당히 기분 좋은 거랑 문제풀이가 될 거라고 믿어. 그치? 가자. 루트 ax요. 루트 ax. 그냥 차분히 풀면 돼. 이런 거 계산할 때 제발 부탁인데 날탕으로만 풀지 말아. 막 limit 기호 빼먹고 막 대충 암산해가지고 정답 구한 아이들. 그게 좀 빠르고 좋은 것 같지만요. 사실 그닥 많이 빠르지도 않을 뿐더러 그 다음에 실수 투성이일 수도 있다. 그치? 언제 갑자기 예기치 못한 곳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계산 실수로 4점짜리 문제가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차분차분히 정확히 푸는 걸 일단 첫 번째 당면 과제로 삼으세요. 아시겠지? 일단 A 곱하기 B 갖고 하래. 그쵸? 이것도 마찬가지야. 문제 구성 원리가 조건식이 하나밖에 안 주어져 있어요. 근데 미정계수 A, B 두 개거든? 뭐야 이 젠장이 아니라 극한식인데 한번 넣어봤어. 넣었더니 sin 0, sin 0은 0이잖아요. 분자가 0으로 갔습니다. 분모가 0으로 가야만이 0이 아닌 값을 수렴할 수 있겠네. 봤더니요. 있죠? 예, B는 뭐야? 단. 이 단 조건 해준 거야. B는요. <laughs> B는 0이 아니다. 이거 왜 준 거죠? 야, 또. 야, B는 0이 아니다. 왜 준 거야, 이거? 이걸 줘야지만이 봐. 분자가 0으로 갔습니다. 근데 분모가 그러면 0으로 가야지만이 0이 아닌 값을 수렴할 수 있으니까 이걸 준 이유는 뭐냐면 여기 있던 분모의 극한값, 즉 limit x가 1로 갈 때 루트에 ax-2라고 하는 분모의 극한값이 0으로 갈 수밖에 없게끔 이렇게 제한 조건을 걸어준 것뿐이야. 알겠죠? 이해같이. 자, 분자가 0으로 갔습니다. 분모가 만약에 0으로 가지 않더라도 0으로 수렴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이 말이 없으면요. 지금처럼 정답 구할 수 없는 문제가 되는 거야. 요거 의미 꼭 이해해둬. 중요하니까. 심화 이해. 뭐 어쨌든 저쨌든 이게 이제 보장된 거죠. 분모가 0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1 넣어주면요. 연속함수니까 함수값이 곧 극한값. 연속함수는 좌극한 우극한 따질 필요 없어. 루트 A 마이너스요. 이게 0이니까 따라서요. 루트 A가 2니까 A는 얼마? 4 이렇게 나와요. A가 4 나오네. 그렇죠? A는 4. Good good good. A에다 4 집어넣고요. 좀 정리해 봅시다. 루트 4는 탈출 2로 나오죠? 그 2를 묶어주면 다음 것 같아요. 저희 저 준식이 이제. 준식은 limit x가 1로 갈 때 앞에 있던 루트 4에서 2 나와서 2를 묶어주면요. 2배, 2배에 루트 x 다음에 빼기 1 이렇게 되겠고요. 분자는요. 사인의 x-1. 자, 1로 갈 때 여전히 0분의 0꼴인데, 그치? 꼴보기 싫잖아? 누가? 얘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거 치환합시다. 그쵸? x-1을요. t로 치환할게요. 치환하면 t는요. t는 항상 x, 뭐하는 시야? x는요? <laughs> x는 1 넘겨야죠. t 플러스 1 이렇게, 그쵸? 이렇게 치환해놓고 나면은 갈까? limit t는 어디로 가? x가 1로 갈 때 t는 당연히 0으로 가겠죠. 이것 때문에 치환한 거니까. 여기 있던 x-1 자리에다 t 넣을 수 있죠? 분자는 이제 sin t가 되는 것 뿐이고요. sin t. 분모는요. 2배에 루트 x 자리에다가 t 플러스 1 루트에 t 플러스 1 이렇게 빼기 1 이렇게 1달러. 여전히 0분의 0꼴인데 누굴 없앨까? 여기 있던 요놈 꼴보기 싫죠? 자, 분모의 유리화 해주면 다음과 같아요. 마무리다. limit t가 0으로 갈 때 분자는 sin t에다가 여기 뭘 곱해야 돼? 사실은 분자분에다가 루트 t 플러스 1 플러스 1 곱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분자는 곱해버리고요. 분자에다 루트 t 플러스 1 플러스 1 곱해버리고요. 분모에 이걸 곱했다고 하면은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해서요. 1, 1이 지워지고 t만 남네요. 그쵸? 따라 분모는요. 2 이게 t만 남아. 곱했다고 치면. 그치? 자, 일단 t분의 sin t요. 0으로 가니까 얘는 1로 가죠? 됐어요. 얘는 0 넣으면요. 루트 1 더하기 1. 2죠. 2분의 2. 그 값은 1. 1이 뭐야? 1이 바로 b잖아. 따라서 b는 얼마? 1인 걸 알아요. 그쵸? 정답. a 곱하기 b. 4, 1은 얼마다? 4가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주관식 4. 돌아와서 지금 딱 두 가지죠? 분모가 0으로 갑니다. 분자가 0으로 가야지 수렴하죠. 분자가 0으로 갔습니다. 분모가 0으로 가야지만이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죠. 이 내용을 알고 있냐 플러스 앞서 배웠던 삼각함수의 극한 계산만 잘 돼 있다면 충분히 수월수월 풀 수 있는 문제들 계속 연습해 나가는 거야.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